구독, 좋아요.
자, 지금부터는 또 참 오늘 국내에서도 만만치 않은 그런 소식들이 좀 터졌는데 강대규 변호사와 함께 자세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강대규입니다.
예, 저보다 목소리가 훨씬 까랑까랑하시니까 강대규 변호사의 톤에 좀 맞춰주십시오.
<laughs> 네.
자, 오늘 이 주말 사이엔 노란봉투법, 방송법 통과됐고요.
네.
오늘 아침에는 이제 상법 개정안까지 통과가 됐는데 우리 기업들도 물론이고 거기다가 미국의 그 암참이라고 하는 상공회의소 의장까지 와가지고 야, 노란봉투법을 하지 마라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다 이제 후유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노란봉투 통과되자마자 현대제철, 아까 백지원 대변인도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네.
대한민국의 제철 산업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철이 지금 흔들리고 있다.
네.
노란봉투법 때문에 흔들린다 그랬는데 이 현대제철의 비정규직 노조가 현대제철을 상대로 그 고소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네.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일단은 그 노랑봉투법에 이따가 내용을 설명드리겠지만 가장 큰 취지의 골자가 사용자의 개념을 완전 뒤틀리게 해놨다는 겁니다.
예. 예, 예.
사용자의 개념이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서 사용자와 근로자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인데 이게 하청이 있고 하청의 하청도 하청의 하청도 이 직접적인 원청이 나머지도 다 실질적으로 법률적인 문제가 발생하면 사용자의 역할을 하도록 개정을 한 것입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현대제철의 비정규직 지회가 요구하는 게 뭐냐면 현대제철이라는 원청이 있고 그 아래에 있는 여러 가지 하청이 있고 또 그 아래 하청이 있을 텐데 여기에 모든 비정규직, 뭐 아르바이트건 뭐 예를 들어서 회사 식당에서 근무하시는 분이건 모든 비정규직들을 1,900명이 지금 집회를 연다는데 우리를 다 현대제철의 정규직으로 시험 봐서 들어가는 정규직으로 임명을 해라고 하는 고소장을 대검찰청에 제출을 한다고 합니다.
아, 예. 예.
27일 날 집회를 열면서 국회 앞에서 1,900여 명의 집회를 열고 또 서초구 대검찰청에다가 그 고소장을 모레 제출한다고 하는데 사실 이 내용을 보면 법률적으로 전혀 바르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법률적인 해석을 저도 비정규직 지회가 잘못한 것이고 또 이것을 대검에다가 고소장을 제출할 일은 아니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직접적으로 요구할 부분은 아닌데 근데 아마 비정규직 지회 저 노조도 그 법률적으로 우리가 하는 행동이 딱딱 논리가 들어맞지 않는다는 걸 알면서도 이게 어떠한 상징성을 갖고 가려고 강하게 나오는 게 아닌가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지금 원래 그 법이 통과되고 난 다음에 각종 경제연구소에서 리포트가 나오고 또 로펌에서도 기업팀에서 리포트가 나오는데 법안에 지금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법안이 통과되고 유예기간이 있고 하는 그 6개월 예, 6개월인데 그게 되기도 전에 현대제철 노조에서 먼저 저렇게 강력하게 나온다는 거는 하나의 신호탄이거든요.
어. 유예기간이 6개월입니다. 예. 음.
도미노 현상처럼 우리가 먼저 앞장서 갈 테니, 제철이 갈 테니 뒤에 무슨 금속노조, 무슨 뭐 의류노조, 혹은 뭐 화물연대 다 따라와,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건 안 좋은데.
금융산업노조, 반도체, 전자, 너네들 제조업들 다 따라와.
예.
그렇게 가서 대한민국이 제가 보기에 올해 이 6개월 안에 좀 쑥대밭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노조 입장에서는 이재명 정부 5년 중에 지금 100일이 채 되지 않았는데 2개월 만에 저걸 따낸 것이니까 앞으로 그 노란 봉투법보다 더 심한 법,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예를 들어서 노조 간부들의 자녀의 채용을 세습하는 거를 법적으로 만들어라.
아, 그건 설마.
예, 혹은 뭐 전임 노조를 더 늘려라. 혹은 뭐 노조 간부들은 뭐 해외 유학을 보내줘라. 그러니까 이 공부를 시켜달라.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법제화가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저 노란 봉투법도 말도 안 되는 법이 지금 나온 것이거든요.
그 독소 조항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좀 아예 그냥 구체적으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 사용자 개념부터 근로 계약 체결 당사자가 아니더라도 그렇더라 하더라도 근로자로 본다.
예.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게 <laughs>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하청의 하청업체라고 하더라도 원청인 현대제철에다 그걸 갖고 노조 쟁의행위, 내 임금 올려주세요 할 수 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예, 이게 계약 관계에서는 정말 여러분들 법조인 시각에서 말도 안 되는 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임대인과 임차인이 체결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요구할 수 있는 보증금 돌려달라 이런 권리 있잖아요. 저런 식으로 계약의 당사자 개념을 확장하자면 임대차와 임대인과 임차인 계약 중에 임차인이 아니더라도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 뭐 이러한 내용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임대를 했는데 또 임대를 해주고 또 임대를 해줬다. 그 사람이 제일 위에 있는 사람한테 받는다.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예. 그리고 뭐 물품 공급 계약도 그렇고 계약의 당사자는 서류에 있는 사람만 계약을 당사자로 해야지 그거를 저렇게 함부로, 특히 근로 노동계약에서 저렇게 함부로 확정하는 거는 잘못된 거라 생각되고요. 노동쟁의의 개념도 이미 우리나라 근로 3법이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을 근로기준법에서 노동조합법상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 노동쟁의에서 뭐가 됐냐면, 아니 노동쟁의라는 게 일할 때, 내 일할 때 나의 임금, 그러니까 돈 문제, 월급 문제나 일하는 시간, 일하는 복지 이것만 챙기면 되잖아요.
예.
근데 뭐라 나냐면 사업 경영상의 결정에 관한 주장의 불일치, 이거를 노동쟁의를 하라고 돼 있는 거예요.
좀 어려운 말인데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삼성전자가 뭐 반도체를 하는데 반도체 방식을 뭐 램을 무슨 뭐 500메가 램으로 하냐, 100메가 램으로 하냐, 뭐 이런 경영상의 그러한 그 판단이 있잖아요.
판단이요. 예, 예.
우리가 롯데가 롯데 칠성 사이다를 만드는데 칠성 사이다의 이 방식을 뭐 이 리터를 늘리냐 줄이냐 뭐 이런 방식 있잖아요.
예, 예.
뭐 요런 거 사업 경영상의 결정에 대해서도, 아니면 뭐 현대가 지금 그 미국에 있는 로봇 회사를 인수했는데, 야, 우리 이제 앞으로 주력 산업을 로봇 산업으로 갈 거야. 뭐 이런 경영상의 결정, 그런 것에 대해서 <laughs> 노동쟁의를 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럼 경영에 개입한다는 얘긴데?
아예 그러니까 노동 임금을 받고 노동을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직접적으로 경영에 개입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저 내용입니다. 사업 경영상의 결정에 관해서 노조가 말하는 거와 주장이 불일치한다고 하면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이것도 노동쟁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그 주주들이지 않습니까?
뭐, 예, 네,
주식회사잖아요. 그 주주들의 의해, 그 뜻에 의해서 경영진이 임명되고 그 경영진이 그 어떻게 보면 경영을 하는 건데 그 주주들의 이익은 어떻게 보장되는 겁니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주주, 그 상법에 대해서 주주도 강해졌는데 일단은 주주가 아닌 근로자들이 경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지금 에너지 기업 같은 경우에는 원전에 대해서 뭐 투자를 확대하겠다 이런 결정을 내리잖아요.
예, 예.
그러면 노조원들 중에 아, 나는 원자력 발전 싫어해. 나는 신재생 에너지 발전만 할 거야. 본인은 그 기업에서 근로자로 있으면서 노동쟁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기존에는 어땠냐? 해고를 할 수가 있었어요.
어.
야, 우리는 원자력 발전으로 가는 기업인데 너가 태양열로 간다면 너는 태양열 기업으로 가. 해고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법적인 노동쟁의로 해준다? 그러면 해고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 정당한 노동쟁의가 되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흘러가는 게 지금 저 법입니다.
어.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 게 그렇게 해가지고 노동쟁의를 해가지고 뭐 공장을 때려 부시던 뭐 본사를 때려 부시던 하청에 하청에 와서 때려 부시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도록 해놨잖아요. 그게 이제 여러분들 아는 노란봉투법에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는 거구나 라고 되어 있는데 실상은 손해배상 청구뿐만이 아니라 경영상의 근로자가 개입을 할 수 있다던가 혹은 근로자의 지위가, 사용자의 지위가 너무나 확대되는 그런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아니, 말씀을 듣고 보니까 어처구니가 없네요.
좀 황당한 거죠. 황당한 법안이, 황당한 것이죠. 만약에, 자, 여러분들 이런 식입니다. 삼성이 발전해 오는 게 제일제당의 시초가 됐던 그 설탕을 만드는 기업에서 지금 점차 전자로 발전해 왔잖아요.
예. 예, 예. 네네.
이건희 회장이 반도체 전자로 가자 그래서 전자로 갔고, 이건희 회장님의 이병철 회장님께서 전자로 가자고 해서 전자로 왔고, 그거를 이건희 회장이 전자 부속품인 반도체도 만들자 반도체로 왔는데, 만약에 설탕 공장에 근무하던 그 근로자들이 야, 우린 반도체로 가자, 전자로 가자 했을 때, 아, 그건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노동쟁의를 하는 거예요. 경영상의 경영 결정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이걸 어떻게 설명하기도 좀 힘듭니다. 곤란한 말도 안 되는 거여서.
아니,
그렇기 때문에 해외 기업에서도 좀 황당하다고 말씀을 하는 거죠. 말을 하는 거죠.
아니, 그 미국 상공회의소까지 날아와가지고 그 회의자 의장이 이건 안 됩니다라고 이렇게 반대를 하고 그냥 통사정을 어떻게 보면은 민주당 정청래 대표나 뭐 아니면은 그 원내대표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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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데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도 결국에는 이렇게 강행시켜버렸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제 앞에 있는 이 노트북이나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마이크나 이런 것에 대해서 뭐 AI 칩이 들어온다는 거는 자명한 미래인 건데 안경에도 지금 칩이 들어오고요.
예. 예, 예.
근데 뭐 노동자들, 근로자들 중에는 나는 AI가 굉장히 인류의 위험성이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나는 우리 기업이 AI를 발전하는 걸 싫어한다라고 해서 노동쟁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와가지고 다 때려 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손해배상 청구를 또 받지 않는 거고, 저렇게 만들어진 법이 저거기 때문에 지금 현대제철이 오늘 한 것은 신호탄이나 보여지고요. 지금 노조들끼리의 경쟁이 붙었겠죠. 근데 아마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지금 그 많은 경제 전문가들 중에 어떻게 전망하는 분들도 있냐면, 이제 더 이상 기업에서는 여기서 가장 위험한 게 지금 이게
기업들 다 떠날 것 같아요.
예, 특히 전라도에 있는 제조업들 있잖아요.
예, 예.
자동차 공장이든 이런 제조업.
기아 자동차 같은 거.
예, 그러한 제조업에서 4050, 30 후반에서 4050에 강력한 그 노조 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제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신생 채용은 없고 회사에서 계속 내보내려고 할 것이다.
예, 예.
그리고 나서, 오히려 그러니까 근로자들을 더 옥죄는 방향으로 갈 것이다. 이제 기업은 어떻게 합니까? 근로자 채용 안 하고 어떻게 해서든 자동화, 어떻게 해서든 로봇화 라는 하는 것이지, 인간이 할 수 있는 세밀한 부분에 대해서도 기업에서는 절대로 근로자를 채용을 안 하는 방향으로 흘러갈 거예요. 그래서 노동시장이 더 경색되는 게 지금 저 법입니다. 저 법이 노동자를 위하는 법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됐을 때는.
키오스크 여러분 요즘 여기저기 막 생겼지 않습니까? 그거 왜 생겼습니까? 문재인 정부 때 최저임금을 다락같이 한 번에 그냥 올려가지고 10,000원을 돌파하게 이렇게 만들어버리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걸 견디지 못한 자영업자들이 아예 그러면은 그냥 내가 일하고 주문은 그 키오스크로 버튼 눌러가지고 받을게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대거 도입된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소상공인들이 사실 아르바이트생들을 채용하기 너무 힘들어지니까 그렇게 또 기술력과 맞물린 것이고, 결국 아르바이트생들은 지금 갈 곳이 없어졌어요.
예, 예.
갈 곳이 없게 되는데 지금 근로자분들, 노동자분들도 이렇게 상생을 해야지, 저렇게 갑자기 급격히 진보적으로 압박이 들어오면 기업 입장에서는 노동자를 채용을 더 이상은 할 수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것만이 아니라 상법도 지금 막 바뀌어가지고요.
네.
하여튼간 대한민국의 기업들이 도대체 대한민국에 발붙이고 있을 수가 없게끔 만드는 그런 악법들이 지금 줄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속까지 촘촘하게 관리하세요. 하루 두 알로 피부 보습, 탄력 개선, 체내 흡수에 용이한 저분자 PC 콜라겐, 부원료 또한 탄탄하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13,000원, 3개월분 3박스에 30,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순간 풍성하게 광동 효모 비오틴, 하루 한 번으로 가득 채우는 에너지, 600mg 맥주 효모 함유, 목 넘김 좋은 알약 타입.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15,000원, 3개월분 3박스에 35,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